유단하 영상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있던 일입니다. 저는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얼마 안 지나 남자친구를 사귀었는데요. 남자친구는 인상이 좀 날카롭고 조용한 애였어요. 근데 남자친구가 은근히 센 척을 하더라고요. 예를 들면 꼭 반에서 조용한 애한테 가서 툭툭 치며 장난을 친다거나 빵을 사오라고 시킨다거나 책이나 체육복을 빌려놓고 안 가져다주는 진짜 누가 봐도 일진들이 하는 짓이었어요. 평소에는 선생님들 앞에서 엄청 착한 척 얌전한 척을 했는데 저는 그게 너무 별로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. 있잖아, 꼭 애들 툭툭 치면서 장난쳐야 해?
왜? 그냥 장난이잖아. 나 중학교 때 봤으면 너 그런 말 못해.
어?
나 중학교 때 일진이었는데 고등학교 와서 얌전하게 지내는 거야.
아, 그래?
어, 쫄지는 마. 넌 내 여자친구잖아. 걔 알지? 우리 반의 김영원. 걔랑 나랑 맨날 학교 끝나고 형 누나들이랑 노래방 가고 그랬어.
아, 근데 대화하는 거 본 적이 없는데 친한 거 맞아?
아, 내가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조용히 지내게 말 걸지 말라고 했지. 입학식 때 나 못 봤어? 머리 눈 다 덮일 정도로 길렀었는데 다 깎은 거야. 얌전하게 지내려고.
아, 그렇구나.
어, 우리 누나도 일진이야. 보면 너도 쫄걸?
<laughs> 그렇구나. 그렇게 남자친구의 허세 가득한 말들을 듣다 보니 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헤어지자고 했습니다. 물론 쪽팔려서 친구들에게는 남자친구에 대해서 입도 뻥끗하지 않았고요. 근데 이 남자친구가 저를 협박하더라고요.
그게 무슨 소리야? 야, 너 나 가지고 놀았냐? 너 진짜 가만 안 둔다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. 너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헤어지자고 하는 건데.
허, 이게 좀 반반하다고 놀아줬더니.
가지고 놀아준 건 너네, 그러면?
너 지금 말장난하냐?
아니, 그게 아니고. 어쨌든 그만하자. 연락하지 말아줘.
야, 너 김영원한테 말할 거니까 학교 생활 끝난 줄 알아라.
하, 그래, 말해. 차단한다. 그렇게 차단을 하고 좀 걱정은 됐지만 학교에 갔는데 정말 아무 일도 없더라고요. 김영원이라는 일진은 평소랑 똑같았고 전 남자친구는 가만히 책상에 엎드려 있기만 했어요. 근데 이동 수업 때 전 남자친구가 갑자기 제 손목을 끌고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데려가서 저에게 뭐라고 하기 시작했어요. 솔직히 으슥한 곳까지 끌려가서 무섭기도 했고요.
야, 너 내가 가만 안 둔다고 했지?
왜 그러는 거야? 그만하자고 했잖아.
너 찍힐까봐 김영원한테 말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너 진짜 찍힌다.
아, 진짜 못 들어주겠다. 센 척 좀 그만해.
센 척? 너 진짜 찍혀봐야 정신 차리지?
아, 닥쳐. 찍긴 뭘 찍어. 네가 포크야? 너 솔직히 김영원이랑 친하다는 거 거짓말이지?
아닌데 개친하다니까? 어제도 영원이 오토바이 타고 집에 갔거든?
아, 그래? 그럼 직접 가서 물어보면 되겠네. 이러고 제가 직접 일진에게 찾아갔습니다. 전 남자친구는 헐레벌떡 저를 쫓아왔고요. 야, 김영원, 너 얘랑 친해?
아니?
안 친하다고?
어, 왜?
그럼 혹시 어제 얘랑 오토바이 타고 집 갔어?
뭔 소리야? 나 오토바이 안 타는데?
야, 얘 오토바이 안 탄다잖아. 네가 어제 같이 간 영원이는 누구냐?
뭐야, 뭔데?
그렇게 해서 상황 설명을 들은 일진들은 어이가 없다는 듯이 웃으며
야, 니 나랑 친하냐?
와, 얘 개무섭다. 잘못하면 <laughs> 찍히니까 조심해, 김영원.
와, 내가 조심해야 되는구나. 미안해, 내가 너무 나댔다.
이러면서 전 남자친구를 갈궜고 전 남자친구는 빨개진 얼굴로 계속 미안하다며 사과만 했습니다. 물론 반 친구들도 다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뒤로는 반에서 조용히 지내더라고요. 그러게 왜 그런 허세를 <laughs> 부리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.